구찌 에이스 스니커즈, 여러분의 선택은? 안녕하세요. 똑똑한 소비 이야기 똑소리입니다. 오늘은 구찌의 대표적인 스니커즈 에이스 스니커즈 총망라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따끈따끈 언박싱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구찌 박스, 울트라 페이스나 이 다른 신발들 이렇게 신화 박스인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어, 에이스 스니커즈는 이 구찌 기존의 이 박스에 왔습니다. 그러면 이게 뭔지 저도 모르겠거든요. 지금 같이 열어볼게요. 이렇게. 어. 네, 그래서 방금 전에 언박싱을 했는데 요 부분까지 요 구찌 요거 빼서 신잖아요. 모양 잡아주느라 하는 두꺼운 기름종이 요것도 같이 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신발 상태를 보니까 뭐 흠이 있거나 하지 않아요. 이 프린트 부분이 가끔 이 잘못된 제품들은 까지거나 이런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 보시는 것처럼 신발은 굉장히 양품으로 잘 왔습니다. 그리고 밑창도 신은 자국 없이 깔끔하게 여기 삼십오 사이즈라고 써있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뒷부분도, 그리고 이 구찌 에이스 스니커즈 뒷부분이 또 이 활용점정이잖아요. 이렇게 해서 요 반대편도 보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신발은 일단 신발을 한번 좀 쭉 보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번에는 이천십팔 년도 에이스 스니커즈고요. 그리고 이게 이천십구 년, 이게 이천이십 년, 이게 이천이십 년 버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컬렉션을 쫙 모으게 됐습니다. 하나씩 좀 비교를 해볼게요. 요거는 이천십팔 년에, 그리고 제가 되게 오래 신었거든요. 그리고 요즘에 주로 신고 다니는 거여서 신발이 좀 꼬질꼬질합니다. <laughs> 그래서 그거는 좀 감안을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 다 새 것만 있으면 너무 현실감이 없잖아요. 그것도 그렇고 에이스 스니커즈 지금 보면은 새 신발 다 이쁘죠. 근데 신다 보면 어떻게 되는지 세월의 흔적도 함께 좀 느껴보시라고 이렇게 신던 거 그대로 좀 갖고 왔습니다. 요게 제가 처음에 신었던 에이스 스니커즈거든요.
요게 한쪽은 파인애플이고요. 한쪽은 무당벌레예요. 요 옆에는 이 별무늬 있는 그 버전인데 현아 씨가 신은 게 너무 예뻐가지고 그래서 요 신발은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요건 뒤에가 이렇게 뱀피처럼 돼 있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이 요런 데도 사실 많이 까지고 세월의 흔적이 좀 느껴집니다. 이건 이천십구 년도 에프더블유인데 에프더블유라서 그런지 이 부분이 수건 재질이에요. 그래서 사실 스니커즈는 겨울에는 안 신게 되잖아요. 봄, 가을용이잖아요. 근데 요거는 저는 겨울에도 신을 수 있는 스니커즈가 될 것 같아서 참 좋아요. 그리고 이 끈도 빨간색인데 아까 여분끈으로 흰색이 또 있더라고요. 뭔가 좀 쨍한 느낌도 들고 사실은 다른 것보다 좀 더 구찌구찌스럽죠. 그래서 요런 거. 모델명을 찾으면은 이것은 벨벳 스니커즈라고 나오는데 벨벳이라기보다는 사실은 좀 수건 재질에 가까운 그런 스니커즈입니다. 이쪽에 그림 같은 거 그려져 있는데 얘는 그냥 구찌 이 G 로고가 이렇게 박혀 있고요. 그리고 특징이 있다면은 이 에이스 스니커즈 뒤가 이렇게 짝짝이로 요런, 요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요렇게. 근데 얘는 이렇게 둘 다 흰색이에요. 이렇게 돼 있다는 거, 요것도 좀 차이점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천이십 년 에이스 스니커즈입니다. 요거는 뉴 에이스 인터로킹이라는 이름으로 현재 매장에서도 요거는 비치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뭐 옆에 인터로킹 로고가 아주 큼직하게 로고 플레이하는 그런 신발이에요. 대놓고 구찌구찌 한 거 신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또 요게 좋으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뭐 안쪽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바깥쪽에만 있어요. 그래서 바깥쪽에 동일하게 요렇게 돼 있고, 그리고 뒷부분은 뱀피는 아니고요. 그냥 일반 가죽으로 이렇게 한쪽은 빨간색, 한쪽은 초록색으로 돼 있습니다. 밑창은 동일하게 모두 다 요 디자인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사이즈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삼십사 점 오예요. 삼십사 반. 그래서 지금 삼십사 반인데 삼십사 이분의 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삼십사 이분의 일. 그래서 삼십사 점 오입니다. 원래는 삼십사 점 오면은 이백십오예요. 이백십오. 근데 말이 안 되죠? 그 왜 신발은 진짜 다 신어봐야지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특히 구찌 신발들은 다 그렇습니다. 저는 구찌 다른 신발들도 사이즈를 다 다르게 신는데 제가 나이키 이백삼십 정도 신거든요. 구두도 이백삼십 신고 이백삼십에 육 사이즈 신으면 대체로는 뭐 토리버치 구두나 뭐 구찌 뭐 코치 구두 이런 거 다 맞거든요. 그런데 얘가 너무 크게 나오는 바람에 에이스 스니커즈가 너무 크게 나와서 삼십사 점 오를 신으니까 맞는 거예요. 그래서 당시에 요걸 갖다가 신고 다녔는데 그러다 보니까 약간 오래 신으면 앞에 엄지발가락이 아픈 느낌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얘랑 얘는 최근에 산 건 다 삼십오 사이즈를 샀어요. 삼십오면은 이백이십, 이백이십오? 원래는 요 정도 사이즈인데 제가 이백삼십을 신는데 요렇게 신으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저는 삼십육, 이백삼십, 육 사이즈 이렇게 해서 신거든요. 에이스 스니커즈는 한 사이즈 다운하시기를 권합니다. 예를 들어서 반 사이즈가 영 점 오거든요. 한 사이즈 다운하시면은 이백삼십 신는 분한테 이백이십을 신으라는 말씀이에요. 이백이십오가 아니고요. 한 사이즈는 점 오 단계가 아니고 아예 십씩 내리는 거예요. 그리고 삼십육은 삼십오, 육 사이즈 신으시는 분들은 오 기준으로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람들마다 핏이 좀 다르잖아요. 나는 신발 좀 넉넉하게 신는다, 나는 좀 딱 맞게 신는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매장 가서 신어보세요. 특히 요거는 제가 최근에 매장 갔을 때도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사이즈 팁을 알려드렸고, 제가 한번 신어볼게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바지 일단 핏만 보시라고 요거 에이스 스니커즈. 다음은 두 번째 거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구매를 했는지 똑소리의 구매 일기를 지금부터 좀 알려드리면은요. 한 구월인가 팔월 달에요. 아, 여기서 사면은 페라가모나 구찌 신발을 가장 싸게 살 수 있습니다 하면서 영상을 올린 게 있습니다. 요거 한번 보세요. 제가 당시에부터 얼마나 눈독 들이고 좀 계획을 세워왔는지 아실 수 있을 텐데요. DSW라는 어, 쇼핑몰에서 샀습니다. 여기에서는 뭐 정품 걱정하실 필요 없이 미국 현지에 있는 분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실제로 오프라인 매장이 있는 그런, 음, 그 미국에서는 사실 거기에서 명품 사실 생각은 다들 안 한대요. 근데 오히려 미국 현지에 있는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아, 이런 가게에서 그런 게 팔아요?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음, 그런 매장이에요. 그래서 저는 온라인으로 쇼핑을 하기 때문에 DSW 상당히 제가 애정, 애정하는 그런 몰입니다. 여기와 관련된 그런 영상을 제가 그 밖에도 만든 게 많으니까 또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시에 제가 영상을 올릴 때까지만 하더라도 이 에이스 스니커즈나 구찌 신발 종류가 관세 범위인 이백 달러를 넘었어요. 이백구십구 달러였어요. 그래서 제가 이것만 하더라도 핫딜입니다. 여러분들 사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사세요 하면서 제가 영상을 올렸거든요. 그런데 이백구십구면 거의 삼백 달러잖아요. 그러면 계산을 해보면은 삼십육만 원이잖아요. 여기에다가 환율 계산하면 삼십육만 원이죠. 거기다가 또 관부가세 붙으면은 이십삼 퍼센트 부가세가 붙어요. 그럼 사십만 원이 조금 넘어가요. 물론 국내 매장에서는 백만 원 가까이 하는 신발들이기 때문에 반값에 사실 수 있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저 똑소리는 그렇게 사지 않습니다. 제 기준가에 오지 않아서 일단은 좀 지켜보고 있었어요. 기다리고 있었는데 확실히 기다리는 자한테 복이 있나 봅니다. 가격이 내리고 내리고 내려가서 어느 순간 관세 범위 안으로 들어온 거예요. 이백 달러 미만으로 백구십구로, 이백구십구에서 백구십구로 숫자가 바뀐 겁니다. 그래서 제가 냅다 사기 시작했어요. 인터락킹 요거를 갖다가 백구십구 점 구구 달러에 샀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트가 좋은 게요, 사면은 포인트가 또 쌓여요. 십 달러가 일 포인트가 쌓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백 달러어치를 사니까 이십 달러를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십 퍼센트가 이 리워드가 됩니다. 그래서 그걸 갖다가 다음번 소비를 할 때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으로는 요거를 샀습니다. 요거. 요거는 원래부터 가격이 어, 좀 저렴하게 나와가지고 거기다가 리워드까지 써서 제가 더 저렴하게 샀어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뉴 에이스 스니커즈 라인을 다 모으게 됐습니다. 처음에 에이스 스니커즈 같은 경우는 그냥 돈을 다 주고 산 거여서 요건 좀 비싸게 샀는데, 이 신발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도 그 가격 주고 잘 샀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주구장창 신어가지고 신발이 너무 낡았죠. 제가 그 이후에도 커뮤니티란에 이 디에스더블유의 핫딜을 여러 번 올려드렸어요. 커뮤니티란에 이렇게 가격이 정말 쌀 때, 아, 나 혼자 보긴 아까운데 내가 시-, 지네도 아니고 신발이 열 컬레, 백 컬레여봤자 저도 뭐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사시라고 올려드립니다. 그때 사시면은 저처럼 이 가격에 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좀 팁 아닌 팁을 드리자면은, 제가 처음에 저는 신발 밑창 대는 돈이 그렇게 좀 아깝더라고요. 게다가 운동화 밑창을 대려고 알아보니까 일반 구두보다 더 비싸게 받더라고요. 뭐 골든구스나 이런 거는 밑창이 거의 뭐 지우개라는 별명이 붙어있을 정도로 굉장히 잘 닳잖아요. 그런데 에이스 스니커즈도 만만치 않게 닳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사실 그럴 줄 모르고 밑창을 안 댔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요거를 갖다가 지금 좀 보이실까요? 약간 기울어져 있죠. 여기 이렇게 기울어져 있죠. 한참 신고 다녔는데 이게 계속 닳는 거예요. 너무 아끼는 신발인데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갖다가 그때는 DSW 핫딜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요걸 갖다 매장에서 또 백만 원을 주고 살려니까 너무 아까운 거죠. 그래서 이 신발을 주구장창 내가 아끼니까 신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요거를 밑창을 돈을 주고 댔어요. 원래는 이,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구찌 밑창이. 근데 요거는 제가 비브람을 대가지고 요렇게 제가 신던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됐거든요. 그런데 저 나름대로는 저렴한 곳을 알아본다고 알아봤는데도 이 비브람 밑창 나는데 제가 오만 원 주고 달았어요. 보통은 한 칠만 원 정도 돼요. 비브람 밑창, 이 밑창도 찾아보시면은 그냥 일반 구두방에서 하는 거하고 또 가장 비싸고 좋은 게 이 비브람 밑창이라고, 보통 명품은 밑창 될 때 비브람 많이 다시거든요. 저는 이거를 정말 오래 신을 생각에 큰맘 먹고 비브람 밑창을 달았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밑창 다는데 오만 원이에요. 근데 저는 이 새 신발을 이십만 원 주고 샀어요. 그럼 뭐가 더 좋을까요? 그래서 제가 아, 괜히 밑창을 달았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밑창 네 개 달 돈으로 그냥 신발 하나 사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구찌 에이스 스니커즈 세 종류를 비교를 해드렸어요. 사실 이 제품들은 뭐 당근이나 중고나라나 이런 데서도 오십, 육십 뭐 이렇게 형성이 돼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새 신발을 안전하고 믿을 수 있게 한 켤레 값도 안 되는 돈으로 이렇게 두 켤레를 get 했습니다. 멍청한 소비 이제 그만하고 똑똑한 소비 이야기 함께 써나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가끔 친구분도 데려오시면 제가 감사히 맞이 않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